안녕하세요, 케이제입니다. 제 차가 제네시스 구형 공구 년식인데요. 와이퍼가 너무 소리가 나가지고 와이퍼 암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은 이렇게 미리 택배로 주문을 해놨었고요. 이걸로 한번 교체를 시작해보죠. 와이퍼 암이 있네요. 와이퍼 암은 이거 주문번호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 구형 제네시스 와이퍼 암 마개가 있어요. 이 부분에 들어가는 건데 이 부분 마개가 구형이랑 틀리더라고요. 플라스틱 마개인데 개당 삼백 원이었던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다르면은 여기 볼트 너트가 보여지기 때문에 볼트 너트가 보여지면 나중에 비 맞고 그러면은 부식이 되겠죠? 요 고무를 일반 신형 제네시스 암에 맞는 마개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주문번호가 따로 있을 텐데 안 나와 있네. 아무튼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요놈은 마지막 하나 남은 와이퍼겠죠? 와이퍼는 비싼 거 쓰실 필요가 없어요. 인터넷 보면은 최저가 검색해서 해보시면은 개당 이천오백 원짜리도 있고 하니까 싼 걸로 사서 오래오래, 아니 자주자주 바꿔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네시스 와이퍼는 운전석 쪽이 육백 밀리미터 이십사 인치 육백 밀리미터고 보조석이 오백 밀리미터 이십 인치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문하시면 되고, 자, 공구가 필요한데 이 부분 너트를 풀기 위해서 대부분 차량은 십사 인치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차량도 십사 인치비로 풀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공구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제 본네트를 한번 열어보죠. 본네트를 여는 이유는 제네시스가 보면은 와이퍼가 이 본, 후드 상판에 걸려서 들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본네트를 열어서, 그리고 볼트 부분도 이 후드 안쪽에 있기 때문에 본네트를 열어서 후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음.
본네트를 열면 이 부분하고 운전석 쪽, 보조석 쪽 커버를 벗겨내고 볼트를 풀어야겠죠. 자, 보면은 너트가 보이죠? 커버를 열고 너트를 풀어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모든 차종이 다 그렇겠지만 기존에 있던 거 위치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 기존에 있던 위치에 그대로 장착을 해야지 와이퍼가 움직였을 때 제자리로 돌아오고 원하는 만큼 움직이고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제네시스를 보면 기존에 있던 위치를 기억하기 위해선 뭐 와이퍼 자국, 자국도 중요하지만 대부분 차에 보면은 기존 끄트머리 위치가 있어요. 양쪽 끝으로 그 부분을 기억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 와이퍼 자국, 이 먼, 먼지 부분과 닦인 부분의 그 위치에 맞게끔 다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뭐 차가 깨끗하시다면 요 날개 끝부분에 보면은 동그라미나 T자형으로 기존 시작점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주황색 동그란 부분. 다른 차에는 T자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T자로.
이제 와이퍼를 한번 풀어보죠. 십사, 십사 밀리미터. 네, 십사, 십사 밀리미터가 맞네요. 풀 때도 조심해서 는 손으로 쉽게 너트를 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너트 분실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와이퍼 암을 보면은 표기가 돼 있어요. 디알, 디알이란 뜻은 드라이버 쪽이겠죠. 운전석 쪽. 그리고 피에이 보조석 쪽. 그리고 길이가 조금 더 틀려요. 운전석 쪽에 와이퍼가 육백 밀리미터라고 해가지고 더 길기 때문에 운전석 쪽 와이퍼 암이 더 짧아요.
음.
그리고 보조석은 오백 밀리미터라고 했죠. 더 길기, 더 짧기 때문에 와이퍼 암은 더 길입니다. 이 부분 기억을 해주시고 왔다 갔다 해서 잘못 조립하지 않게 기억해 주세요. 보조석도 풀어줍니다. 자, 이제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좀 제일 중요해요. 와이퍼 암을 잡고 흔들어 줘야 돼요. 이 부분이 이걸로 설명을 드리면 스프링으로 인해서 굽어졌다가 펴졌다가 굽어졌다가 펴졌다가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 자, 그냥 보통 힘으로 빼려고 하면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볼트를, 너트를 풀었다고 해도. 그래서 와이퍼 암을 잡고 같이 흔들어 주는 거예요. 빠지지 않을 땐 요 너트 부분을 살짝 수건 같은 걸로 대놓으시고 암을 잡고 흔들면 빠집니다. 살짝 안 빠질 때는 이렇게 망치로 때려서 살짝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암을. 반대쪽 보조석도 한번 빼보죠. 보조석은 한 번에 되길 바라면서 안 나올 때는 이렇게 너트 부분을 망치로 살짝 때려가지고 천천히 들어 올리면은 빠집니다. 할 일에 삼분의 이는 끝났어요. 이게 빼는 게 제일 힘들었었거든요. 힘들다고 인터넷에도 나와 있고, 그리고 빼기 전에 항상 와이퍼 껴있는 상태로 빼셔야 됩니다. 잘못하다 와이퍼를 뺀 상태에서 암을 뺐다가는 나중에 이 부분이 앞유리에 찍혀가지고 앞유리 깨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반대로 낄 때도 와이퍼를 조립을 해서 껴야겠죠. 와이퍼 끼는 법은 간단해요. 이게 지금 오백 밀리미터짜리 이십 인치. 자, 보조석이 좀 더 길다고 했죠. 자, 긴 쪽 보조석 커버를 덮어줍니다. 자, 다음 운전석 덮어줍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고 다시 한번 확인해서 보조석, 드라이브석 먼저 보조석을 결합을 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작점을 잘 맞춰줘야 돼요. 보면 이 주황색 동그라미가 이 차의 시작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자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 부분 잘 기억을 하시고 주황색의 가운데에 오게 딱 맞춰놓고 볼트 연결을, 아, 너트 연결을 해줍니다.
먼저 너트를 돌려 껴주시고 십사 밀리미터 렌치로 끝까지 돌려줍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저 날의 끝을 보면은, 와이퍼의 끝을 보면 같이 따라서 올라가는 게 보여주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조일 때 잘 잡고 시작점을, 내가 맞춰놓은 시작점을 잘 잡고 조여줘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안 그러면은 또 몇 번 풀고 해야 되니까. 그리고 커버를 덮어줍니다. 자, 다음 운전석 똑같이 돌리다 보면은 끝부분이 항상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 부분을 감안하고 살짝 내려놓고 돌리는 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자, 제가 이걸 교체한 이유가 이 기존 제네시스 순정 구형 와이퍼 암과 와이퍼는 와이퍼를 작동시켰을 때 드드드득 드드드득 소리가 너무 심해요. 이거를 와이퍼를 갈아도 조금만 지나면 소리가 심해지고, 그래서 게다가 또 이 와이퍼 자체가 가격이 일반 와이퍼보다 비싸요. 개당 한 이만 원 돈 항상 하는 것 같았는데 지금 새로 다른 와이퍼 같은 경우는 뭐 와이퍼 개당 이천오백 원이면은 와이퍼 하나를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와이퍼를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네시스 와이퍼 암 교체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